우리 오션힐스 힐코스 9번 홀에 와 있어요.
네, 오르막인데 거리도 짧고 무난하게 파세이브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확신합니다. 뭐 에이밍을 약간 왼쪽으로 하면은 괜찮아요.
왼쪽이 오비 나잖아요.
페어웨이 넓어서.
괜찮아요? 아래로 보니까는 이렇게 아래가 좀 넓게 뒤쪽이 넓네요.
예.
우리 종이컵님이 티샷을 하려.
종이컵을 놓고
And now the end is near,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.
저 뭐야 저것도. 예, 절에서 종이컵인 거예요?
저기 얘가 종이컵.
<laughs> 예. 아까 티샷을 지금 종이컵에다가 올려놓고 <laughs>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한번. Good shot! Good shot! 이게 또 잘 맞네요. 구독자 여러분, 제가 잘못 치면 좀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또 잘 쳤어요. 지금 거리 측정기로 보고 있는데 150m 쳐야
네, 150 쳐야 되겠습니다. 아, 그 티샷을 종이컵 위에 하다 보니까 거리가 덜 난 거예요.
예, 그죠? 이게 봐봐요.
예.
이게 종이컵으로 이렇게 하면은 거리가 안 나요.
예. 여기는 저 깃대가 <clears throat> 정중앙 뒤쪽에 백핀에 꼽혀 있으니까 깃대 보고 바로 공격해도 오른쪽 없습니다.
네, 네. 뭐 왼쪽 오른쪽에 좀 조심해야 될 건 뭐가 있나요?
짧게 가면은 벙커가 있으니까 오른쪽에 벙커가 있으니까.
아, 없어요? 짧게 가면 벙커가 있으니까 좀 길게, 예, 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우리 조언을 해주셨으니까.
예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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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정확하게 그린 중앙으로 간 것 같아요.
가니 정말 날 떠나니 가니 다시 난 올 거니 가니.
입니다. 그래도 쉽게 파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.